아니야. 이 세계 아니야. 이 세계 아니야. 뭐가 다른 거지? 도대체 왜 뭐가 다른 거? 뭐 분명히 봤잖아. 어떻게 만드는지, 어떤 기름에 뭘 섞는지 분명히 봤잖아. 시끄러워. 제발, 제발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얘기하라고. 그렇지. 자, 알 수 있어. 알 수 있어. 보이는 걸 믿지 말고 기억하는 걸 그려. 느껴지는 정서를 받아들이면서 그저 감각이 지나가는 껍데기처럼. 그래, 그래. 몸이 느끼는 대로. 몸이 느끼는 대로.
고작 이거야?
<laughs>
집까지 뺏겨가면서 그리고 있는 그림이 고작 이거야?
어때? 어때? 좋아졌지? 어?
그래, 좋아졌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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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더 나아질 수 있어. 아직 완성된 거 아니야. 더 나아질 수 있어. 자.
요한, 이게 진짜 네 그림이야? 네 색깔 원래 갖고 있던 네 스타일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아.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난 분명히 받고 그걸 따라서 가고 있다고.
넌 지금 그냥 흉내만 내고 있을 뿐이야.
그렇게라도 해야만 돼. 시작부터 다른 내가 뭘 더 어떻게 할 수 있는데? 어? 난 만들어졌고 모리스는 태어났어. 너 그거 알아? 여섯 번째 손가락 이야기. 예술가들에겐 남들에게 없는 여섯 번째 손가락이 있어서 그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만든대. 보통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지. 태어날 때부터 다섯 손가락이 전부니까 그 느낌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?
그게 널 이렇게 만들었어?
난!
난 내가 여섯 번째 손가락이 있다고 믿었어. 어릴 때부터 거기가 아팠으니까, 그 자리가 아파서 미칠 것 같았으니까. 근데 이제 알았어. 아니, 알고 있었어. 나한텐 다섯 손가락뿐이란 거. 손가락이 있던 그 자리가 아파. 가진 적도 없는데 그 자리가 아파. 잘라낸 것처럼 그 자리가 아파. 환상 때문에, 신기루 때문에 아파. 차라리 몰랐다면, 착각 속에 살았다면 이렇게 비참하진 않았을 텐데, 이렇게 아파하진 않을 텐데. 내가 엿본 세계 닿을 수 있었어. 그게 내 전부니까. 내가 엿본 세계
그게 중요해?
닿을 수 있었어.
그게 뭐가 중요해?
그게 내 전부니까. 어차피 짓밟고 올라가야 하는 게 예술이야. 끝없이 비교하고 비교당하고. 사람들은 여전히 신화를 만들길 원해. 정신 나간 미치광이가 나타나서 판을 흔들기를, 그리고 전설이 되길 원한다고. 차라리 몰랐다면, 내가 모르던 하늘 뒤에 나도 모르던 달의 세계가 존재했단 걸 이렇게 비참할 줄 알았다면.
너도 누군가의 여섯 번째 손가락이야. 너도 누군가의 달이야.
내가 보여줄게. 내가 본 거 내 그림으로. 어?
됐어. 그만하자. 너 지금 이거밖에 안 보이지? 그거 알아? 너 가끔 정말 이기적인 거. 네 그림도 딱 그래.
그 자리가 아파, 그 자리가 아파. 보여주지 말지 몰랐었다면, 있는 줄도 몰랐다면 차라리 내가 엿본 세계 몰랐었다면 그게 내 전부니까. 보여주지 말지.
보여주지 말걸. 몰랐었다면, 있는 줄도 몰랐다면. 보여주지 말걸.